비타민 친구들에게 택배가 왔습니다. 선물이 왔어요. 빠빠빠빠빠빠빠빠. 야, 그건 좀 돈이 들었다고요? 여러분들 우리한테 돈을 보내주시면 어떡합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저에게는 10년 지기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민을 가게 됐어요.
빰빠바바바 이민을 가게 됐다고요?
감사합니다.
현금을 보내주셨어요, 여러분들.
클레버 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사랑이 어디 갔어? 사랑! 아, <laughs> 야! <laughs> 누구야? 여러분, 오늘 이렇게 뭐하고 있었어요?
연습!
댄스 연습.
연습인데 여러분께 아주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뭐야?
우리 비타민 친구들에게 택배가 왔습니다. 선물이 왔어요. 자, 기쁨의 댄스! 빠빠빠빠빠빠빠빠. 야, 그건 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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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많아, 뭐가 이렇게 많아, 뭐가 이렇게 많아, 뭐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누가 들고 왔어요?
우와. 자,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자, 근데 제가 이거 지금 다 포장이 까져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보내주셨을 때 제가 혹시나 우리 위험한 게 들어가 있을까봐 한번 다 열어봤어요. 근데 제가 받아보고 깜짝 놀랐어요.
뭐예요?
맞아요.
깜짝 놀랐어요.
완전, 완전, 완전.
그러니까 나예랑 까봤는데 선물이 왔는데 지금 편지가 왔어요.
편지.
와우!
우리 친구 좀 꼭 찍어달라고 지금 내용이 지금 잘 안 읽어드릴게요.
수리수리 짱수리 야.
자, 잘생긴 유쌤 허쌤. 유쌤은 잘생기지 않았는데요? 제가 친구와 제가 직접 갈 수 없어서 영상으로 같이 확인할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택배로 해서 이렇게 했는데 봉투 안에 뭐가 들었죠?
돈이요.
돈이요? 돈이 들었다고요?
분과가 아니고?
돈벌레, 갑자기 돈벌레가 왜 나와요? 돈이 들었다고요? 여러분들 우리한테 돈을 보내주시면 어떡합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열어볼까요? 현금을 보내주셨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오실 경우에 저희가 바로 반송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갑자기 돈을 이렇게 보내주셔서 15,000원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래서 이게 뭐예요? 갑자기 현금을 보내주셨나, 우리 용돈을 주셨나. 근데 이렇게 돈을 주시면 저희가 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 어린 친구들이라서 현금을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요 안에 사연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라서 요 사연은 제가 보통 평소에 한번 읽어볼까요?
사연.
무슨 사연이길래 도대체 제가 그래도 읽게 하는 이유가 있겠죠. 막 돈을 보낸 건 아닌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13살 박익명입니다.
익명씨인가요?
아니, 이름을 좀 공개하겠습니다.
아, 이름을.
저에게는 10년 지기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민을 가게 됐어요.
빰빠바바바. 이민을 가게 됐다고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마지막 선물을 주고 싶어서 편지를.
응. 아, 마지막 선물을 주고 싶어서 이 편지를.
그래서 저랑 그 친구는 놀다가 제가 그 친구에게 넌 소원이 뭐야? 했는데 난 가족과 오래 사는 것과 비타민 사인을 받아보는 게 소원이라고.
아.
이민 가기 전 그 친구에게 소원을 한 가지 이루어주고 싶습니다. 비타민의 정성 담은 사인과 편지, 그 친구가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돈을 왜 담았는지 안 써있네, 혹시?
15,000원은 친구 선물로 핑크 그립톡 구매값이래요.
응?
그립톡.
친구와 이민을 가게 돼가지고 친구한테 선물로 떠나보내야 되는 아픔을 있으니까 친구에게 선물을 주고 싶은데 이거를 구매할 줄 몰라가지고 자기 현금을 모았는데 카드를 이제 구매할 수가 없잖아요. 엄마한테 얘기해서 그래가지고 이걸 보낸 거예요. 그냥 어떻게 보낼지 몰라서 그래서 보낸 것 같아요.
돼 있으니까.
그래서 마음이 너무 예뻐서. 근데 다음에는 절대 이런 일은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혹시나 많은 분들이 <laughs> 현금 보내서 사인 보내주세요 이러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제 친구, 이민간 친구에게 우리 그립톡도 한번 보내보도록. 자, 이 선물 좀 소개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이거 뭐예요, 이거?
쌀과자.
와.
아, 쌀과자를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또 이 안에도 이제 과자들이 되게 많아요. 어떤 분이 보내주셨죠? 또 그 다음에 과자랑 이렇게 선물들이.
이렇게 과자.
이거 뭐야?
그거 무게 있고
오! 오, 내 남자 김태형.
이런.
이런 포토카드를 네, 보내주셨.
감사합니다.
허쌤 유쌤에게 주는 사탕 같은 것도 있어요.
우와! 거봉 젤리랑 청포도 젤리를 더해요.
아, 청포도 젤리도 주셨어요. 우와, 와, 무슨 선물들이 이렇게 많아요.
우와! 콜라볼이랑 사이다볼이다.
헐.
오!
오, 이렇게 색깔로.
금색깔 슬로건. 클레버의 비타민 팬입니다. 친구가 이거 아까 사연 보내주신 그분 선물인 것 같아요.
아, 그분이 같이 보내주셨구나. O, C, U, 아, 편지까지.
지연하고 이 편지까지. 아빠 편지가 같이.
맞아, 이렇게 편지도 예쁘게 정성스러운
아, 진짜.
대박.
정성 가득한 편지도 이렇게 민경님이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거 뭡니까?
헛쌤이 드셨죠?
아, 뭐야? 이거 뭐야? 먹었는데 누가?
헛쌤이 드셨죠?
더 잘생긴 분이 드세요 라고 해서 선생님이 먹었어야 되는데, 그죠?
쌤이 드셨나?
더 잘생긴 사람 누굽니까?
헛쌤!
역시 제이 표정이 별로 안 좋다.
네네.
개별적으로 또 선물이 있군요, 팬들마다.
저는 요렇게 보내주셨고요.
오, 반지 반지.
저는 몰랑이 하나 보내주셨어요.
몰랑이도 보내주셨어요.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이 편지.
오, 편지.
편지도 있고 로아님께서 보내주신
그럼 저는 이거 깨겠습니다.
아, 로아님께서.
거예요.
와!
와, 대박.
진짜 맛있는데.
자, 이건 제 <laughs>
아! 완전 너무 귀여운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화장품.
화장품인가요?
네.
오,
뜯어보십시오.
우와, 대박.
립밤인 것 같아요. 립밤이 립밤. 립밤 선물까지 나와가지고, 아, 우리 나이가 입술이 잘 트기 때문에 이렇게 립밤 선물까지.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한 분 한 분 찾아뵙지 못하지만 가끔씩 인스타로 이렇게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고요.
네.
여러분, 무리해서 선물 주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안 돼요.
우리 그러면 우리 쇼핑몰로 가서, 클레버몰로 가서 일단 그립톡을 가지고 올게요. 뿅.
뿅.
자, 우리 클레버몰 창고에서 이거 포장을 어떻게 하나, 포장을 잠시만요. 이거 자, 그립톡 get했고요. 이거 포장을 어떻게 하나요?
포장은 그 뾱뾱이 그거 주황 색깔에 넣어야 해요.
나이가 직접, 저희 사랑이가 직접 포장하나요? 자, 얘들아! 포장합시다! 포장합시다! 네, 이렇게 스티커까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스티커 같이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특별한 사연이 있기 때문에 우리 사인을 같이 한번, 우리 친구들 그러면 사인을 한번 해서 같이 택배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인!
직접 포장까지 했어요.
응.
오.
귀여워.
와우.
오, 와우.
오, 잘 그린다. 참.
끝.
오.
잼!
다음. 오. 사인이 되게 독특하고 귀여워. 빙고 빙고 빙고.
긴 거. 긴 거.
올. 가. 오케이. 와우.
자, 이제 사인을 했고요. 우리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요, 우리 이민 가는 친구가 제 친한 친구에게 마지막 선물을 주고 싶다고 주셔가지고, 모든 친구들의 이런 사연들을 받을 수는 없어요.
맞아요.
그렇지만 오늘 저희가 첫 번째로 받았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한테 보내달라고 하시면 저희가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미리 저희가 내부에서 확인을 하고 절대 현금을 넣으시거나 다른 거 하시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저희에게 주시는 사랑만으로도 정말 감사한데 선물까지 안 보내주셔도 돼요.
선물 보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도
감사합니다.
클둥이 분들 매일 저희 영상 봐주시고 이렇게 감사한 이런 선물까지, 이렇게 귀한 선물까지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클둥이 여러분, 사랑도 많이 주시고 선물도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클둥이 여러분, 저희 많이 사랑 부탁드려요. 선물까지 주셔서 너무너무 사랑해요.
클둥이 여러분, 저희 많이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많이 응원해주시는 거 아시죠? 사랑해요. I love you.
자, 여러분들 오늘 의문의 택배 개봉기, 그리고 선물 개봉기 및 여러분들의 사랑에 대한 우리 감사 영상 편지까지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오, 여기 와서 무슨 춤입니까 이게? <laughs>
그거 너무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 클레버TV 채널을 검색해주세요.